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리그앙 여덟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리그앙 총 여덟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오 무 일 패의 랑스 대 삼 승 사 무 십일 패의 오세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랑스는 스트라스부르 상대로 원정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치며 리그 선두 파리와의 격차를 좁히지 못했다. 마우리스의 동점골 이후 오십 분 이상을 몰아쳤지만 결정적인 한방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원정 일정이었고 팀 중원의 핵인 압둘 사메드가 징계로 결장한 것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결과다. 이 경기에는 부상과 징계로 인한 주요 결장자 없이 나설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오세르는 휴식기 이후 삼 패를 당했다. 모나코 상대로 두 골을 기록하긴 했지만 그 기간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칠일 정도로 부진하다. 특히 주중 경기에서 할만한 상대인 툴루즈에 다섯 골을 허용하며 패한 것은 충격적이었다. 주발과 멘사 등이 나선 수비 라인이 경기 내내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은 데다 상대의 뒷공간 침투에 힘없이 무너졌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랑스의 승리를 본다. 홈의 이점을 떠나 전력과 분위기 모두 상대를 압도한다. 또 오세르는 타이트한 일정을 버틸 스쿼드를 갖추지도 못했다. 복귀할 압둘 사메드가 중원에서 확실하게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데다 오펜다와 다코스타, 마우리스와 소토카가 상대 수비를 두들길 랑스가 승리하고 승점 삼 점을 더할 것이다. 랑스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랑스, 승, 핸디캡, 랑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삼 무 삼 패의 마르세유 대 구 승 오 무 사 패의 로리앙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마르세유는 휴식기 이후 전승에 성공하며 선두권 팀인 파리와 랑스를 맹추격 중이다. 그 기간 세 경기에서 열 골을 터뜨렸는데 산체스와 윈데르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골이 국한된 게 아니라는 점이 더 눈에 띈다. 베레타우트와 롱지어, 귀행두지 등이 중원에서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리며 기회를 보는 데다 좌우 윙백들의 공격 가담도 활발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로리앙은 주중 경기에서 모나코와 비겼다. 타팀 이적설이 나오던 오우타와라가 예상을 깨고 선발 출전해 팀의 승점을 안기는 중요한 골을 넣었고 모피도 최전방에 나서 모처럼 골맛을 봤다. 그러나 이번 시즌 그들을 상위권으로 견인한 가장 큰 원동력인 수비 라인은 다소 불안한 모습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마르세유의 승리를 본다. 로리앙이 원정에서 강팀을 맞아 공격에 대한 의지를 보이지 않는 수비적 운영을 할 가능성도 매우 큰 경기다. 그러나 디엔과 산체스, 윈데르 등 마르세유의 공격진은 경기 내내 좋은 시너지를 내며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다. 클럽에서 심혈을 기울이며 영입한 마리노프스키도 언제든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마르세유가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로리앙의 극단적인 수비 축구가 예상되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마르세유, 승, 핸디캡, 마르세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칠 승 삼 무 칠 패의 리옹 대 일 승 구 무 팔 패의 스트라스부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리옹은 낭트 원정에서 경기를 주도했지만 원하는 승점 세 점을 따내지 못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선 라카제트를 중심으로 멘데스와 테테가 공격을 이끌며 많은 찬스를 만들었지만 한 방이 터지지 않았다. 그로 인해 최근 두 경기 연속 승리에 실패했는데 문제는 최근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번 일정은 홈이기에 더 집중하고 나서 승리를 노릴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리그 이 위인 랑스를 만나 승점을 따냈다. 그러나 가메이로와 프르치 등의 골로 앞서 나갔던 것을 감안하면 다소 아쉬운 결과였다. 그래도 이번 시즌 주춤하던 베테랑 공격수 가메이로의 골이 터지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다. 아오르크를 지원해 이번 원정에도 공격을 이끌 것으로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리옹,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스트라스부르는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이 리그에서 가장 좋지 않은 팀이다. 팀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하는 토마손도 부상 이슈가 있기에 리나드가 그 자리에 나설 텐데 안정감이 떨어질 것이다. 카코레와 톨리소가 경기의 분위기를 팀에 제공할 것이고 라카제트가 찬스를 노릴 리옹이 승리하고 최근 부진에서 벗어날 것이다. 강등권으로 추락한 스트라스부르가 원정이지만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고 리옹도 물러설 이유가 없어 보여 오버 경기다. 네 번째 경기는 구 승 삼 무 오 패의 릴 대 사 승 육 무 팔 패의 트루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릴은 주중 경기에서 브레스트 상대로 승점 한 점을 따냈다. 원했던 삼 점을 가져가지 못했지만 그로 인해 최근 무패를 이어가고 있다. 인상적인 건 수비 라인이 안정을 찾았다는 것인데 최근 네 경기에서 세 차례나 클린시트를 기록했다. 폰테의 이탈 속에 디잘로의 파트너로 디아키테가 나왔는데 공중볼 장악은 물론 맨마킹으로 상대 공격수를 잘 지원했고 안드레의 수비 라인 보호도 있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트루아는 마르세유에 패하며 세 경기 만에 패배를 당했다. 휴식기 이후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승점 적립을 잘했는데 상위권 팀 상대로는 확실히 어려운 경기를 했다. 이 경기도 강팀 상대로 임하는 원정이기에 무리하지 않고 수비적인 운영으로 나설 것으로 보인다. 발데와 로페스 등 이선에 나설 선수들이 전방에서부터 강한 압박을 할 것이다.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릴, 승, 핸디캡, 릴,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릴의 승리를 본다. 프랑스 리그는 최근 에프에이컵과 리그를 병행했기에 일정이 매우 타이트했다. 일주일간 세 경기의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데 트루아는 타이트한 일정을 이겨낼 스쿼드적 힘을 지니지 못했기에 선수들이 체력적 부담을 느낄 것이다. 바요와 웨아 등 수준급 공격수들이 데이빗 대신 나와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데다 홈의 이점도 누릴 릴이 승리할 것이다. 트루아가 텐백을 불사한 수비적 경기 운영을 할 것이기에 저득점이 유력함으로 언더 경기다. 다섯 번째 경기는 이 승 이 무 십사 패의 앙제 대 칠 승 사 무 칠 패의 클레르몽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역시 피에스지와의 격차를 좁히는 것은 무리였다. 완벽하게 경기 주도권을 내주면서 영 이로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고 리그에서 십 연패를 당하게 되는 최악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다. 올 시즌 앙제의 결정력은 최악이라고 할 만하다. 공을 상대 박스까지 옮기는 능력 자체는 가지고 있는데 롱볼로 단순하게 전진하는 것 이외에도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해주었던 부팔의 on the ball 능력도 공격 전개에 도움이 되고 있다. 다만 이를 결정짓는 능력이 모자란 것이 사실. 부팔도 기대 득점에 비해 리그 세 골이라는 성과는 부족하고 올 시즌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효율이 가장 떨어지는 팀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무패를 달리는 좋은 흐름. 조용하지만 꾸준히 성적을 유지하면서 올 시즌 잔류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난 경기에서 상대 퇴장자가 둘이나 나오기는 했지만 강력한 공격력을 지닌 스타드렌을 상대로도 일 실점 밖에 허용하지 않았다. 상위 전력인 리옹을 상대로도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일 영 승리를 거두는 등 수비적인 안정감이 상당히 올라온 상태다. 압박을 전방부터 가하면서 상대에게 롱볼을 유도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 상대의 공격 정확도를 크게 낮출 수 있는 방식. 앙제가 정교한 빌드업보다는 직선적인 전술을 자주 사용하고 있어 전방 압박이 크게 효과를 보기는 어려우나 원정에서 팔 위 이하의 팀을 상대로는 무패를 달리고 있다는 점에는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클레르몽의 승리가 유력하다. 일단 두 팀을 비교했을 때 수비력의 차이가 상당히 큰 편이다. 클레르몽이 다득점에 특화되어 있는 팀이라고는 할 수 없으나 압박을 매개로 한 골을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은 앙제보다 훨씬 좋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앙제가 압박에 시달리면서 롱볼 양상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 이 방식도 정교함을 보장할 수 없기는 마찬가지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클레르몽, 승, 핸디캡, 클레르몽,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오 승 이 무 십일 패의 몽펠리에 대 삼 승 구 무 육 패의 낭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몽펠리에는 주중 경기에서 니스에 완패했다. 팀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는 사바니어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상대의 화력을 감당하지 못했다. 세리에의 사수올로처럼 경기 내내 공격의 기여를 올리며 강팀을 상대하는 닥공팀이지만 최근 흐름은 좋지 않다. 카즈리와 제르망 등 검증된 로테이션 공격수들은 기회를 골로 연결하지 못하고 있고 초타르트도 지난 시즌의 경기력이 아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낭트는 휴식기 이후 세 경기에서 무패를 달리며 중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그 기간 한 골에 불과했지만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한 수비력이 대단했다. 카스텔레토와 지로또, 센톤제 등 최종 수비의 안정감은 물론이고 베테랑 볼란치인 시소코가 중원에서 상대 공세를 잘 막아냈다. 가나고와 블라스 등의 골만 나온다면 상승세도 탈 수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낭트의 승리를 본다. 몽펠리에는 하위권 팀 상대로는 승점 추가를 어느 정도 했지만 중위권 이상 팀 상대 성적이 너무 떨어진다. 최근 홈에서 무승을 기록할 정도로 홈경기에 대한 강점도 없다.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홈팀 상대로 수비로 대응할 수 있고 시몬과 블라스가 역습으로 기회를 연결할 낭트가 중요한 승점 삼 점을 따낼 것이다. 몽펠리에가 공격적인 팀이지만 막강 수비에 낭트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원정에 임할 것이기에 저득점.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낭트, 승, 핸디캡, 낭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오 승 구 무 사 패의 랭스 대 육 승 육 무 육 패의 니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랭스는 월드컵 이후 재개된 리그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중위권으로 치고 올라왔다. 실망스러운 시즌 초반을 보내며 하위권에 머물러 있었는데 더 높은 곳을 노릴 만한 페이스다. 아델하미드와 포켓을 중심으로 가동되는 수비진은 아홉 경기 일 실점 이하로 상대를 막아낼 정도로 안정적이고 무네시와 마투시와는 매 경기 상대 중원을 압도하고 있다. 시에르후이스의 가세로 인해 벤치 공격수 문제도 덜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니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몽펠리에를 대파하며 휴식기 이후 첫 승에 성공했다. 선발 출전한 페페가 멀티골을 기록했고 이피엘에서 뛰었던 베테랑 미드필더 바클리의 활약도 대단했다. 보유한 스쿼드 면면에 비해 너무 성적이 나지 않은 시기를 지나 이제는 반등을 노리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무승부 경기다. 바클리와 램지 등 기대를 갖고 영입한 베테랑 이선의 활약 속에 반등을 노리는 원정팀이지만 랭스의 강인한 중원을 넘어서기는 쉽지 않다. 이토 주냐와 반버겐을 앞세울 홈팀의 공세를 막아내기 위한 니스의 수비적 준비도 필요한 경기다. 두 팀이 접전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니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팔 승 삼 무 삼 패의 툴루즈 대 사 승 이 무 구 패의 브레스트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툴루즈는 최근 두 경기에서 일곱 골을 폭발하며 연승에 성공했다. 아작시오와 오세르 등 강등권 팀들을 상대하긴 했지만 원정 울렁증을 털어냈을 뿐 아니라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했다. 오나이와 달린가 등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공격수들이 전방에서 상대의 수비를 잘 공략 중이고 반덴부만의 공격 전개도 원활하기에 이제는 더 높은 순위를 노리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브레스트는 주중 경기에서 릴 상대로 승점을 따냈다. 그러나 구십 분 동안 제대로 된 기회를 못 잡을 정도로 내용은 좋지 않았다. 강팀 상대로 실리를 노린 선택을 할 수밖에 없긴 하지만 기대했던 경기력은 분명 아니다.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서는 무니에와 슬리마니 등이 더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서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툴루즈의 승리를 본다. 모나코전 패배가 있긴 하지만 홈에서는 확실하게 승점을 따내고 있는 이번 시즌이다. 또 최근 경기력이 크게 올라온 점도 감안해야 한다. 브레스트는 베테랑 볼란치인 리즈멜루가 중앙과 최종 수비의 간격을 최대한 좁히는 수비 위주의 운영을 하겠지만 달링가와 반덴부만, 오나이우가 경기 내내 수비를 두들길 툴루즈를 막아내지 못할 것이다. 브레스트가 타이트한 일정 소화 속에 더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원정에 임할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레스트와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